그래도 이제 기고만장합니다. 내년부터는 그래도 본인이 살아갈 만한 그런 해운년이 좀 들으셨기 때문에 인생 살면서 선택의 여지가 하나도 없는지, 남편도 복 없어, 자식 복도 없어.
오. 네. 음. 음.
남편이라는 것은 맨날 집구석에 굴러다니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2년 개띠분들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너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네.
이제 내년 2022년도 임인년, 이제 갑술생이죠.
네. 네.
내년이면 29 되시는 분이죠.
네.
이분들은 원래가 나이가 젊은데도 고란살도 많다. 화개살이라고 그러죠. 사람으로 따지면 이별 풍파가 많아.
어.
쉽게 말해서 마음을 쉽게 주고 정도 빨리 주고 내노라 하는 이제 자식들, 쉽게 말해서 부모한테도 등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음. 음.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화를 많이 가지고 있고 신경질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변화무쌍하는 그런 사주들을 좀 많이 계시는데, 내년에 29 되던 이 해운년들의 우리 갑술생들을 보면 그래도 이제 기고만장합니다.
네. 음. 네.
내년부터는 그래도 본인이 살아갈 만한 그런 해운년이 좀 들으셨기 때문에 올 한 해 그냥 그래도 다사다난하셨다면 내년부터는 성질도 누르고 가고 화도 누르고 가고, 이런 이별 풍파도 많이 가지셨던 분들이 내년부터는 인간 지인들도 많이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인연법이라고 그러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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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인연법도 많이 들어와 있고 남녀가 내년에는 화합이 되는 그런 해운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 친구들 이성 간에 이별이 좀 있으셨다면 내년에는 이성 간에 두 분이서 화합이 되고 결혼운도 같이 연결이 되시니까 지금부터 그놈의 빌어먹을 놈의 성질만, 급한 성정만 조금 죽이고 가면 내년부터는 좋은 인연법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오. 네. <laughs> 네. 아. 다음 41세 임술생입니다.
네, 41세. 여기도 지금 내년에 이제 신축, 임인년 41죠.
네.
이분들은 사고 싶고 사야 할 것도 많고 집도 사고 싶고 땅도 사고 싶고 남들 버는 꼴도 보기도 싫고 나는 열심히 하고 살아가는데 나는 나한테 떨어진 건 하나도 없어.
네. 어.
갖고 싶은 것도 많고 사고 싶은 것도 많은데 왜 일이 나한테는 단 한 번도 인생 살면서 선택의 여지가 하나도 없는지, 남편도 복 없어, 자식 복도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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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이라는 것은 맨날 집구석에 굴러다니니까 그것도 또 귀찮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런데 내년부터는 그래도 이 사람들이 그래도 내 거가 재물이 조금 상승이 되는 해운년이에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청약주택 같은 거, 청약주택이라든지 그리고 부동산이라든지 내가 무언가를 청약할 수 있는 그런 건들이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단 한 번도 누리지 못했던 나의 땅, 나의 재산, 내가 부동산 한 번 정도 좀 쥐게 되는 그런 횡재수가 내년엔 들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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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지금부터 투자했었던 거 내년부터는 땅에다 묻어라.
음. 네.
그렇게 하다 보면 평생 내가 죽을 때까지 그게 가져가는 거는 나의 목돈이 생기는 거고, 그게 따지고 보면 또 조상의 돈이 되기도 하죠.
음.
그래서 남편 몰래, 남편 몰래 있단 말 하지 말고 없단 말 하지 말고 꼭 가지고 계셨다가 그거는 나중에 내가 말년에 운 재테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이분들도 사람한테 잘 믿기 때문에 사기를 잘 당합니다. 그래서 절대 쉽게 정주지 마시고 쉽게 믿지 마시고 그런 마음가짐만 좀 잘 가져주시면 그래도 내년에는 그래도 나한테는 좋은 길한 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내년에 이제 53이죠.
네.
53세 지금 임미년을 놓고 봤을 때 이분들은 원래가 이제 여유로운 사람이에요. 상 느긋해.
음.
무사태평.
네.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 그러니까 뭐가 맨날 그만인지 몰라. 나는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이분들은 삶에 또 한량기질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하다가 말고 중단 하차도 들어있고, 금전의 운은 굉장히 내가 부유하게 살아가는 사주의 운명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음. 음. 네. 네.
남자분들은 한량기질도 있고 여자 좋아하고 지집 좋아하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집안에 좀 다스리는 사주, 그러니까 가정이죠.
음. 네.
가정을 지키는 그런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시는데 이분들의 사주는 기본적으로 돈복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내 평생에 재물 걱정은 안 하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을 잘못 만나게 되면 복이 별로 없어.
음. 음.
그래서 내가 벌어서 내가 써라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집안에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내가 돈을 벌어라는 사주예요.
음. 네. 음.
그런 것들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 내년에 임인년은 그래도 좀 사람이 좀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돈복도 들어오고 말년 운도 같이 다 같이 들어오는 운들이 가지고 있으시기 때문에 여지껏 내가 평생 내가 바깥에서 돌아다니는 이런 사주고 역마가 있었다면 그래도 내년부터는 그래도 집안에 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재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허리띠 졸라매고 앞으로 평생 죽을 때까지 내가 열심히 살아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음. 네.
자, 내년에 65세를 볼게요. 무술생 개띠. 아, 이분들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날마다 죽는 거고 날마다 죽는 거고 또 죽고 또 죽겠고 늘 죽겠다는 소리를 입에다 달고 사는 사람이지.
오. 네.
왜?
네.
서방도 보기 싫고 자식도 보기 싫고 돈이라고 벌어도 쓸데없는 돈들이 늘상 나가기 때문에 이분들은 근심 걱정이 1년 12달 끊이는 날이 없어요.
네. 아.
그런데 이놈의 사주팔자가 도무지 언제 끝나냐. 내 인생이 사주에서 돌아오는 게 단 한 번 정도 나한테 운적으로 오는 게 있냐. 물론 작년부터 운도 들어왔었어요, 이분들은.
네.
그런데 본인이 찾아먹지를 못했어. 뭐 때문에?
음.
게을러서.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임인년에 들어서부터는 지금부터는 횡재수가 많이 들어있어요.
음.
내년부터는.
음.
사업 확장하는 것도 괜찮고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것도 괜찮고 나이가 먹어서 뭘 못 해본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분들은 말년 운이 계속 들어있기 때문에 밖에서 나가서 열심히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말년의 운은 자식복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 복은 없더라도 자식한테 물려주는 그런 복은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내년부터는 울지 말고 지금은 더 많이 우셨잖아. 여지껏 우셨으니까 이제는 아주 이를 악물고 눈물 닦고 그렇게 이제 앞으로 버티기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개띠분들 열심히 일하시고 열심히 먹고 열심히 버시고 이렇게 사시면 평생 죽을 때까지 나는 먹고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